쟤 오늘 출근하나?
아니, 안 가지 생기고.
와, 알람을 좀 끄고 자지. 뭐 맨날 저래가지고 어? 중간에 잠 깨더라고. 네가 있다는 것이 나를 존재하게 해. 네가 있어 나는 살 수 있는 거야.
먹어, 먹어.
일로 오세요.
아, 그래, 가, 가라고.
다리 조심해.
놓지 마.
아.
놓지 말까 놓을까?
나오세요.
<laughs> 놓으시오. 먹고 뭐해?
제가 일어나. 음.
음, 안 먹고 뭐하냐고.
뭘.
음.
찰밥을 보다 보니까 그런가 밥이 부식한 것 같냐. 뭐 들기름 냄새가 많이 안 나는데?
이번엔 짠 건데.
많이 안 나는데? 저 아홉 시도 넘어서 왔지 어제.
너,
미니 말이야.
눈이 아니야.
아홉 시 전에 왔어?
어.
짜지는 않고요.
뭐가? 이거?
어.
아니야.
가비.
그 엄마가 많이 흘리시는 이유는 숟가락에 담는 게 시원찮아서 많이 흘리시는 경우가 많네. 내가 보니까 딱 한 숟갈만 뜨면 안 흘리시는데 자꾸 이렇게 한 손으로 이렇게 뜨다 보니까 그 밑에 주렁주렁주렁 달린 것들이 자꾸 떨어지는 게 많네.
응.
딱 한 숟갈 올려드리니까
아, 안 듣는
어, 어. 잘 삼켜. 콜록거리지 말고. 응. 또 국물 삼키다가 콜록거리지 말고 고개 숙여서 잘 삼켜. 응. 숟가락이 어디 있는지를 몰라갖고 자꾸 그래. 숟가락이 어디쯤 와 있는지를 몰라서. 끝. 뭐 콩, 콩 한 사발이 드릴까? 왜 뭐 바나나 하나 드릴까?
아니, 콩.
아, 콩 떨어졌어? 바나나 하나 드릴까? 바나나?
아니, 어.
아, 아, 바나나 이거 드려. 홀로인 듯한 외로움 달랠 길 없어. 달랠 길 없어.
아는데, 나 누구네, 가가.
우리 제사 지낼 때 산 거잖아.
아, 이거 둘째
아니야?
아, 아,
아저씨가.
그럼 왜 앞치마 벗었어? 바나나는 안 흘리고 잘 자신, 자신이 있으신가 보지?
아, 참.
<laughs> 자신이 있으시다 이 말씀이죠?
음.
됐어. 난 믿었어. 우리 사랑이 영원하길. 그 말았던. 안 차가워?
시원해.
시원해. 그거까지 잡으려고.
음.
잘 댕겨 오십시오.